여러분들 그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또는 이제 남편, 부인 이렇게 상대방과 입만 열면, 그러니까 말만 시작하면은 싸우는 부부들, 싸우는 커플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싸움이 크게 번져서 좋게 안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우리가 만약에 소통이 안 되고 있다면 거기에 대한 진단, 세부적인 진단과 더불어서 제가 실제로 상담에서 활용하는 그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물론 이제 상담센터 와서 다이렉트로 상담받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본인들을 좀 점검해보고 굳이 상담센터 오지 않더라도 두 분이서 함께 노력해 볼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소통을 망치는 여러 가지 소통법, 대화법들이 있는데, 자, 그 첫 번째가 비난하기입니다. 비난하기는 바꿔서 말하면 대부분 너 메시지, you 메시지라고 하거든요. 너는 이렇고 너는 이렇고 너는 이렇다죠. 예를 들어서 너는 왜 맨날 하고 싶은 대로만 해? 너는 왜 맨날 약속을 그렇게 안 지키니? 넌 집에 와서 하는 게 뭐야? 이런 식으로 전형적인 비난이죠. 근데 이 비난의 말을 분석해보면 첫 번째는 너 메시지, 대부분 상대방을 향해져 있습니다. 너는 이렇고 너는 이렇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비난, 충고 또는 분석으로 날아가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너는 항상 제대로 하는 게 없니? 너는 맨날 맨날 나한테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해? 항상 맨날 이런 식으로 일반화시키는 말들. 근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캐치가 되면 바로 빼셔야 돼요. 왜냐면 보세요. 너는 왜 맨날 집에서 집안일 하나 도와주는 게 없어? 그러면 남편이 바로 뭐라고 할까요? 내가 언제 이렇게 나와요. 왜냐면 이 일반화시키는 말들이 상대를 굉장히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거든요. 너는 왜 맨날 집에서 집안일 하나도 안 도와줘? 근데 한 번도 안 도와주진 않았겠죠. 한 번도 안 도와줬다면 정말 이상한 사람인 거거든요. 너는 왜 내가 맨날 친구들 만나면 맨날 그렇게 전화해서 사람을 들들 볶니? 그러면 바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언제? 왜냐면 항상 남자친구가 어디 갈 때마다 전화해서 들들들 볶는 여자는 정말 이상하고 누가 봤을 때 약간 의부증 기질이 있는, 정말 내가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항상 맨날 이렇게 일반화시키는 말을 빼야 됩니다. 그리고 왜라는 말이 많이 들어가요. 왜? 너는 왜 맨날 약속을 안 지키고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근데 이 왜라는 말은 사실은 물어보는 게 아니죠. 이거는 굉장히 어떤 연구에서는 굉장히 모욕적인, 모욕을 주는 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통상 비난하기의 특징인데요. 비난하기의 핵심은 정리를 해보면 부정적인 말인데 너 메시지로 날아가는 거예요. 너는 이렇고 대상이 넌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항상 매일 이런 일반화시키는 말들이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왜? 라는 의문문이 항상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고, 또 하나는 비난하기라는 거는 표면적으로 확 드러나는 그런 부정적인 표현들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되게 그 사람을 위하는 것 같은데 다른 형태로도 나오기도 해요. 예를 들면 사람들 앞에서 서서 발표하고 이야기하는 게 너무 두렵다고 하는 어떤 회사원 남편이 있어요. 거기에다 대고 와이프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남자가 그런 거 같고 소심하게 무서워하고 그래. 어깨 쭉 펴고 당당하게 행동해. 이것도 그 사람을 되게 위하는 것 같지만 비난하기예요.
왜냐면 갑자기 이 사람이 되게 겁이 많고 두려움이 많은 그런 약한 남자가 돼버렸거든요. 어, 겁 많은 사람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비난하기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모든 문제를 상대에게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책임을. 예를 들면은 오늘 주식 거래를 하다가 크게 손실을 본 어떤 아빠가 이제 쉬고 싶은데 아이가 막 떠드는 거예요. 근데 그 거기에다 대고 아빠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 숙제 다 했어? 왜 이렇게 떠들어? 너는 왜 사람을 배려를 할 줄 모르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든지, 갑자기 아이가 숙제도 안 하고 사람을 배려할 줄 모르는 그런 아이가 돼버렸죠. 이게 전형적인 비난하기입니다. 그래서 비난하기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부정적인 표현들도 있지만 잘 드러나지 않는, 마치 상대를 위하는 것 같지만 그 뒤에 수동적으로 숨어있는 비난하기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몇 가지 특징들을 잘 캐치해 보시고, 우리 대화 속에서 왠지 모르겠는데 뭔가 저 사람이 날 챙겨주는 것 같고 어쨌든 좋은 얘기를 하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분이 나쁘고 뭔가 좋지 않다면 이런 너 메시지, 비난하기를 한번 알아차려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비난하기를 고치기 위해서 해보셔야 되는 거는 바꿔서 말하면 나 메시지, I 메시지라고 하거든요. 건강한 부부들이 꼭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부정적인 얘기를 충분히 해야 되거든요. 근데 다만 너 메시지가 아니라 나 메시지로 해야 된다는 거죠. 내 입장만 표현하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너는 왜 맨날 약속을 제대로 지키는 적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입장, 나는으로 바꿔야 돼요. 너는이 아니고 나는 약속이 좀 안 지켜져서 좀 힘들어. 그리고 앞으로 약속을 이렇게 계속 안 지키면 우리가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들어서 좀 불안해져. 이렇게 표현한다든지, 너는 왜 맨날 도대체 늦게 들어와? 집에 일찍 들어오는 적이 없어. 이게 아니고 당신이 맨날 늦게 들어와서 혼자 있을 때 좀 외로워. 그리고 당신이 연락이 안 되면 난 너무 걱정이 돼. 이런 식으로 나 메시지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아까 이제 주식에서 손실 나서 아이에게 너 메시지로 비난을 했던 아빠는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아, 너 숙제 다 했어? 너는 왜 맨날 남들을 배려할 줄 모르니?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고, 아빠가 지금 좀 쉬고 싶은데 미안하지만 조용히 해줄래? 이거 완전 다른 말이죠. 네, 이 비난하기를 끝내기 위해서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항상 맨날 이렇게 일반화시키는 말을 빼야 되고, 그 다음에 왜? 이런 말을 되도록 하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러니까 상대방을 향하는 말을 주어를 나로 바꿔서, 그러니까 너는이 아니가, 아니라 나는으로 바꿔서 내 입장만 표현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굉장히 안전한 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꿔서 말하면 여기서 좀 핵심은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 표현 방식의 문제예요. 두 번째, 방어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어하기의 문제는 비난하기하고 짝이 지어져 있는데요. 이 방어하기는 대화 중에 모든 문제를 외부로 귀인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잘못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과 대화, 이런 식으로 대화를 계속하다 보면은 뭔가 굉장히 이렇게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오르고 뭔가 벽을 만난 느낌이 들고, 그래서 이런 느낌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방어하기에 대한 부분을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방어하기의 핵심 주제는 책임을 모두 타인 외부로 전가시켜 버리고, 또는 심하게는 이제 자신을 피해자의 위치에 시킨다는 거죠. 피해자로 위치시킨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너는 왜 맨날 술만 먹으면 그렇게 화를 많이 내고 좀 공격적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방어하기 태세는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네가 평소에 나한테 짜증내는 건 괜찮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예를 들면 너는 요즘 왜 맨날 나한테 그렇게 말을 곱게 안 해? 그러면 또 방어하기는 네가 평소에 잘해봐, 내가 그러나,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예를 들면은 그 외도의 문제에서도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외도를 해서 예를 들면 이제 어떤 남자친구나 남편이 이제 바람을 피하거나 외도를 했는데, 왜 그랬어? 어, 왜 내가 있는데 그 사람이랑 바람을 핀 거야? 뭐 좋았던 거야? 아니 왜 그런 거야? 그러면은 방어적인 태도는 뭐냐면, 아 모르겠어, 나도 그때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아니 난 안 그러려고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럼 더 화를 돋구는 거죠. 왜냐면은 그런 식으로 자기가 잘못을 시인하거나 이제 자백하는 그 과정 속에서 신뢰가 확보가 되는 건데요. 그럼 또 물어보죠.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분명히 문자 봐봐, 여기에 카톡에 보면 네가 걔하고 하트도 막 왔다 갔다 하고 이거 뭐야, 어제 잘 들어갔어? 이런 문자 뭐냐고 도대체. 아 나도 잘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내가 그때 미쳤나 봐, 아니야 난, 난 그럴, 그런 의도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이제 전형적인 방어하기인 거죠. 그러면은 방어하기가 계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죠. 왜냐면은 어떤 얘기를 해도 튕겨져 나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게 되고 상대가 이제 대화를 이제 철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이제 이면 대화로도 많이 나와요. 우리가 건강한 부부들이 가지고 있는 대화의 특징이 이면 대화가 아니라 직접 대화거든요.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면 대화라는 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밤늦게 들어온 남편이 현관문을 딱 문을 열고 들어와요. 그럼 와이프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몇 시야? 남편이 대답합니다. 열두 시. 와이프가 얘기하죠. 내가 지금 시간 물어봤어? 어디 돌아다니다가 이제 들어오느냐 이 말이 전화도 안 되고. 그럼 남편이 이렇게 얘기하면, 네가 시간 물어봐서 대답한 건데 뭐. 이게 전형적인 이제 방어하기 태세인 거죠. 사실은 이제 남편이 열한 시 이렇게 얘기한 거는 진짜 시간을 얘기한 게 아니죠. 내가 뭐 언제 맨날 술 먹고 다닌다고 오늘 하루 딱 늦은 거 가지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나, 짜증나게 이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런 얘기를 뒤에 숨기고 굉장히 방어적으로 네가 싫어, 시간 물어봤으니까 얘기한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이면 대화, 직접 대화가 아니라 그 이면에 다른 의도를 숨기고 있는 이런 대화 형식으로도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요. 예전에 이제 어떤 그 내담자 상, 분이 뭔가 이제 그 상담 기법이나 상담 과정이나 프로세스에 대해서 굉장히 꼬치꼬치 막 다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 좀 얘기를 하다가 너무 세세한 것까지 다 여쭤보고 하셔서 제가 약간은 거기에 대해서 문제를 이렇게 지적하면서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랬더니 그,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근데 원장님, 저 지금 저를 되게 강박적인 사람으로 보고 있는 거죠. 제가 심리검사에 강박이 많이 떠서, 떠서 저를 되게 강박증 환자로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 마음속에서 바로 뭐 어떤 말이 나왔냐면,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지금 너무 꼬치꼬치 물어보셔서 그게 좀 과한 거지 제가 뭐 그렇게 편견을 가지고 봐서 문제가 지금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이 말이 바로 올라왔거든요. 근데 제 마음을 깊이 보니까 사실은 그분을 되게 강박적인 프레임으로 제가 보고 있었던 게 알아차려졌어요. 그래서 제가 좀 부끄럽지만 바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듣고 보니까 맞아요. 제가 당신을 좀 되게 심리검사 지표 때문에 강박적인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마 평소에 다른 내담자들 같았으면은 이런 식으로 좀 과민 반응 제가 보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그분이 저를 뭐 공격하거나 아, 왜 나를 그렇게 봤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대화가 잘 이루어졌고, 어, 그분은 저에게 되게 신뢰감이 높아졌다고 얘기해요. 왜냐면은 상담자의 어떤 진실성, 나를 어떤 프레임으로 분석하거나 충고하는 게 아니라 동등한 사람으로 보고 있고 진솔하게 표현한다는 그 자체에 굉장히 신뢰감을 많이 얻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방어하기를 고치는 방법은 제가 방금 말씀드리는 데에서 힌트가 있는데요. 먼저 그 내가 모든 문제를 외적으로 책임을 돌려버리고 있는 건 아닌지, 그래서 마음을 좀 깊이 알아차리고 내 마음을 좀 시인해 보는 것, 좀 부끄럽기도 하고 좀 어색하기도 하지만 좀 내 마음을 이렇게 오픈하고 좀 나의 잘못을 시인해 보는 것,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제가 말을 하면서도 어려운 게, 왜냐면 이게 비난하기하고 한 세트거든요. 그래서 먼저 상대가 나에게 굉장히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면 혹시 내가 앞서 말씀드린 비난하기, 너 메시지를 하고 있는 게 아닌지 한번 본인도 점검해 보셔야 돼요. 왜냐면 누군가가 비난이나 공격을 한다면 방어적으로 나오는 거는 꼭 필요한 방어, 정당한 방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거를 하려면 두 분이 비난하기가 있는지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서 영상에서 제가 비난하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고, 그 비난하기를 그만둬야지, 스탑해야지 이제 안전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거기에서 나의 잘못이나 좀 부끄러운 내 마음을 솔직하게 오픈해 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좀 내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반응 안 하기입니다. 반응 안 하기는 어떤 거냐면 서로 티키타카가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이야기가 매칭이 되지 않고 이제 계속 미스매치가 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본인이 하고 싶은 말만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랑 대화를 해보면 묘하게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묘하게 말이 맞물리지 않는 느낌. 그래서 오랫동안 대화를 하고 나면 되게 지치는 느낌이 많이 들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보 여보 있잖아, 오늘 오다가 내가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는데 갑자기 차가 끼어들어서 내가 진짜 사고가 날 뻔했어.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남편이 어 그래 그래. 근데 여보 오늘 우리 휴일인데 뭐 먹으러 가지? 뷔페 먹으러 갈까? 서치 좀 해볼래? 아니 아니 여보 잘 좀 들어봐. 그러니까 내가 오다가 진짜 사고가 크게 날 뻔해가지고 나 진짜 조금만 늦었으면은 진짜 많이 다칠 뻔했어. 어 그래 그래. 근데 여보 그 병원 좀 예약 좀 했어? 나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번에 그 내과 좀 가보려고 하는데 예약 좀 알아보라 그랬잖아. 그거 좀 해봤어?
아, 이런 식의 대화. 이런 식의 대화가 전형적인 이제 반응 안 하기 대화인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의 대화를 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이런 비슷한 말하기 방식을 경험을 했다든지, 이제 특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되게 이제 예전 분들은 이런 소통의 주제를 많이 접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또는 우리 한국 사회가 한동안에 목소리 크고 자기 주장이 세고 이런 사람이, 이런 리더가 각광받는 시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부모 밑에서 어린 시절에 이런 일방적인 대화 방식, 그러니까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아니라 이제 일방적인 커뮤니케이션이죠. 이런 것들을 오래 경험하신 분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티키타카가 안 되시는 분들의 되게 핵심 주제가 있는데요. 심리적으로 오랫동안 혼자 계셨던 분들이 이런 그 반응 안 하기를 많이 하시는 부-, 경우가 많아요. 이야기할 때 보면은 이야기를 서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마치 독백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 독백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는데, 누군가가 내 얘기를 들어줄 것 같은 기대가 많이 없으신 분들, 또는 이제 공감적 대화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 이런 독백하는 식으로 많이 얘기하고 자기 얘기를 하는 게 익숙한 거죠. 왜냐면은 모든 생각이나 의사결정 판단들을 혼자서 해왔던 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서 자주 나타나고, 결국에 이 핵심은 경청하기의 주제입니다. 경청. 그래서 이 반응 안 하기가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해보시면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어떤 답을 하기 전에 상대가 뭐라고 했는지 재진술해 주는 거. 예를 들면은, 여보 오늘 나 체육센터에서 친구랑 사귀었는데 맨날 나한테 너무 자주 전화를 해서 좀 귀찮아. 그러면은 아까처럼 이제 반응 안 하는 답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체육센터에서 친구 만났는데 너무 자주 전화한다는 그 얘기지. 어, 맞아. 그러니까 나도 친구 사귀는 거 좋은데 너무 자주 연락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너무 자주 연락을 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내 생각은 이렇게. 좀 번거롭더라도 이런 연습을 해보면 실제로 제가 상담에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많이 좋아지시거든요. 그래서 꼭 그거를 백 퍼센트 리바이벌 할 필요는 없고 요약해서 괜-, 해도 괜찮고, 그래서 상대가 어떤 얘기를 하면은 내 주장을 하기 전에 상대가 한 얘기를 다시 한번 재진술해서 상대에게 이 말이 맞는지 물어보고 내 이야기를 하는 연습, 이런 것들을 해보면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경멸하기에 대한 건데요. 경멸하기에 대한 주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충분히 올려놨는데요. 그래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면, 이 경멸하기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상대가 나보다 아래에 있다, 내가 상대보다 위에 있다는 그런 느낌, 그런 신념에서 비롯되는 거고, 이 경멸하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앞서 말씀드린 대화를 망치는 여러 가지 소통법과 좀 다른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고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혹시라도 이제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이런 경멸하기가 있으신 분들은 꼭 다시 한번 좀 만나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 건강한 부부들이 위에 말씀드린 뭐 비난하기, 방어하기, 뭐 반응 안 하기 이 세 가지의 모두를 다 가지고 있더라도 건강한 부부들이 많이 있는데, 아, 건강한 부부에는 이 경멸하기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결혼을 하셨는데 이 경멸하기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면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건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됩니다. 지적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끝이 별로 안 좋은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경멸하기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대부분 이제 비난이나 조롱, 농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배-, 보통 농담식으로 나오는데 굉장히 조롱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 이거 이거 왜 계산을 못해? 이거 숫자 산수잖아, 산수. 곱하기 빼기 더하기. 초등학교 때 산수 안 배웠어? 아유, 이런 식으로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싸우는 중간에 갑자기 말을 바꿔, 말을 교정해 준다든지. 예를 들면은 아, 진짜 너무 화가 났어. 나는 절대 사과를 받아야겠어. 근데 갑자기 알았어, 근데 절대가 아니라 뭐 반드시겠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든지. 이게 이제 전형적인 경멸하기인데요. 이 경멸하기는 부부나 커플 사이에 있으면 안 되고, 이게 있으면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반드시 지적하고 그거는 좀 갈등이 있더라도 반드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 경멸하기는 일단 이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있으면 안 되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지속돼 버리면 결국에는 어떤 게 나오냐면요, 정서적 단절, 이제 서로 침묵이 지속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이제 싸움이 벌어지지 않는 거죠. 아, 당신 정말 왜 그래? 나 정말 정말 짜증나. 아, 뭐라고 얘기 좀 해봐. 그럼 갑자기 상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 알았어. 내가 뭐 그렇지 뭐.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나한테 왜 그런지 말을 좀 해보라고. 어제 나한테 왜 그랬어? 그러면은 갑자기 이제 말을 하지 않고 눈도 마주치지 않는다든지, 예, 그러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기다리면 갑자기 됐지? 할 말 다 했지? 그러면서 자리를 떠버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침묵하기, 더 이상 이제 얘기하지 않는 정서적 단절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적대적인 태도예요. 그러니까 대화에서 이미 너무 질려서 처리해버린다는 거는 이제 당신과 관계하고 싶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어떤 곳에서 사인을 볼 수 있냐면, 앞서 말씀드린 비난하기, 방어하기 또는 반응 안 하기, 이런 여러 가지 부정적인 언어들이 있는데 경멸하기 빼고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 우리의 대화에서 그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물론 너무나 대화가 잘 돼서 비난하기, 방어하기 이런 것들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전혀 나오지 않는다면 이거는 우리가 이제 정서적으로 단절됐는지 찾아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싸우지 않은 부부는 영혼 없이 산 부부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서적 단절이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좀 긴장하고 우리 소통의 문제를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정서적 단절 이후에 대화가 끊기고 그 다음 가는 코스가 뭐냐면 내적으로 서로에게 비밀이 생겨요. 그리고 내적으로 타인과 비교하게 되고 내 과거와 비교하게 되고 자꾸 비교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는 이제 상담에서는 마음속으로 이제 배신의 싹이 튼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정서적 단절이 일어나는 사인이 보이면, 아, 우리 관계가 굉장히 위험하구나, 이렇게 알아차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긴 영상이긴 했는데 우리가 부부 소통, 부부나 커플의 소통의 문제를 다루는 것은 단순히 대화가 잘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부부에게서 가지고 있는 영속적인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토론하고 중재를 할 수 있는 그 힘을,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결혼에 성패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엄중하고 중요한 주제라고 말씀드렸고, 대화를 망치는 그 대화법에 대해서 총 다섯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비난하기. 이 비난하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너 메시지가 아니라 나 메시지, 내 입장만 표현하는 방식으로 바꿔야 되고, 이 방어하기, 두 번째 이제 방어하기라고 했는데요. 이 방어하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비난하기 대화 방식을 쓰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보고 그걸 멈춰야 되고, 그 다음에 좀 부끄럽고 위험 부담이 있지만 자기의 문제에 대해서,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진솔하게 좀 표현해 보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반응 안 하기에 대한 거는, 해결법은 상대가 한 말에 대해서 재진술해주고 그 다음에 내 입장을 표현해 보는 거. 이제 경멸하기 얘기했죠. 이거는 이제 제가 워낙 좀 중요해서 이걸 간단하게 바꾸는 것보다 어쨌든 이게 있으면 결혼하기 전에 커플들은 결혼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되고, 결혼 후에도 이런 것들이 보인다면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런 경멸하기가 있는 부부가 이혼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치료적 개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계속 반복되면은 결국에는 정서적 단절이 일어난다고 했고, 더 이상 이제 싸우지 않는다고 했죠. 그랬을 때는 마음속으로 이제 비밀이 생기고 상대와 비교가 일어나고 이제 배신의 싹이 트는 그 순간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보이더라도 좀 긴장해서 봐야 되고, 필요하면 이제 치료적 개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마치고요. 일단은 소통의 문제에서도 정말 다룰 것들이 많거든요. 커플 부부 주제에서. 그래서 이제 댓글에 보면은 어, 여러 가지 요청들이 많고 관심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소통의 문제를 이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이 소통법이 어느 정도 좀 탑재가 되면 서로가 그 다음에 이제 다뤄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 컨텐츠들이 많거든요. 부부가 가지고 있는. 어, 부부나 커플 문제는 개인 상담과는 다르게 또 다른 분리된 영역으로서 전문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많은 사례들에 대한 임상 경험이 제, 저에게 제 빅데이터로 쌓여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씩 풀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